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사람과 인사합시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오늘 부활절 낮 예배는 주일학교 아이들과 함께 우리 예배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얼마나 믿음이 잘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했는지 어린아이 소리가 안 들리죠? 조용하죠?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아주 정숙하게 그리고 예배에 집중하면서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데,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겠죠. 예배에 집중하시고 찬송할 때 열심히, 기도할 때 간절히 말씀도 사모하면서 드리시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 아주 얼마나 얌전하게 2층에도 아래층에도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 모습이 제가 보기도 좋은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좋을까 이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한 여인이 나옵니다. 그 여인은 이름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 사랑을 많이 받고 은혜를 많이 받은 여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어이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무덤에 안장된 지 3일째 되는 날, 이 여인이 이른 새벽 아직 밝아오지 않는 그 이른 미명에 손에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그 어두운 길을 헤쳐서 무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인으로서 한 여인이, 젊은 여인이 그 깜깜한 새벽길에 무덤을 찾아간다고 하는 것은 보통 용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그가 얼마나 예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를 이 한 가지만 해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을 뿐만 아니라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내쫓는다 그랬습니다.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얼마나 정말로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를 얼마나 감사했는지를 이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이 아침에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주의 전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부활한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영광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주의 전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가 무덤에 왔을 때 놀라운 광경을 발견했습니다. 즉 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고 그 무덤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너무나 놀랐죠. 마땅히 있어야 될 예수님의 시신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망연자실. 안 그래도 예수님이 죄가 없으셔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모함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것도 슬픈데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왔는데 예수님 시신조차 보이지 않으니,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나 사랑하는 가족들 세상을 떴는데 그의 유품을 찾지 못하고 그의 유고를 찾지 못하고 그의 시신을 만나지 못한 사람의 그 슬픈 마음, 그 고통스러운 마음을 여러분들 아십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죽은 건 마찬가지인데 그의 시신을 찾으면 뭐하고 그의 유품을 찾으면 뭐하겠느냐, 이왕 죽은 거 어찌할 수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죽었을 때, 아들, 딸이 죽었을 때 그가 정말 그의 남은 시신이라도 잘 안장하기를 원하고 잘 묻어주기를 바라고 그것을 수습하기를 원하는 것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마음의 자세일 것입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만나고 그의 시신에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왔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안 보이니 망연자실 주저앉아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슬픔 가운데 무덤을 들여다보니 두 천사가 있었는데 그 두 천사가 말합니다. 여인아, 왜 우느냐? 왜 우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말합니다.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마리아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뒤로 돌아섰을 때 뒤에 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분이 설마 예수님인지를 몰랐죠. 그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마리아 뒤에 있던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또 물으셨습니다. 여인아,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압니다. 여보세요, 당신이 그분을 옮겨갔거든 어디에다 두었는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내가 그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마리아를 향해서 그의 이름을 부릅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라고 그의 이름을 부르셨을 때 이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그 음성을 듣는 순간에 아, 이것은 동산지기에 부르는 소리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부르심의 음성이구나, 예수님의 음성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돌아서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반가워서 라보니, 선생님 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슬픔과 고통 속에 빠져있던 그녀에게 마리아라 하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믿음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얻게 됩니다. 하갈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저 광야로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물이 떨어져 고통하며 헤매이고 있을 때 하나님은 하갈을 부르셨습니다. 하갈아, 하갈아. 그리고 그녀에게 샘물을 주시고 그녀와 그녀의 아들에게 복을 주신 모습을 창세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부르셔서 미디안 군대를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목자로 삼으셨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부르셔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삭개오를 부르셔서 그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던 나사로를 무덤문에서 불러내어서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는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반드시 들어야 푸른 풀밭 그리고 쉴 물가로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목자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불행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음성 듣지 못하고 돌아가면 이건 헛된 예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헛걸음입니다. 사람만 만나고 돌아가도 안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르시는 음성을 반드시 들어야 돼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주님의 부르시는 음성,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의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을 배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겠네. 할렐루야.
나팔 불 때, 마지막 나팔이 들려올 때, 그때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를 때 예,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 대답하지 못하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 음성, 오늘도 주의 전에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께서는 기다리시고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주님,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 이름을 부르면서 출석부를 부르듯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여러분들 예배 참석을 기다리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랬어요. 마리아는 주님이 자기의 이름을 부를 때 너무나 기쁨과 너무나 감격과 너무나 마음속에 정말 뜨거운 솟아오르는 뜨거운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라보니, 선생님 라고 선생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묻히신 무덤을 찾아갔다가 인류 역사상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처음 만나는 귀한 영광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됐습니다. 눈물 흘리며 고통하며 슬퍼하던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순간에 마음속에 터져오르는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고 그의 삶 속에 솟아오르는 정말 감격을 그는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묻힌 무덤 앞에서 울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면 더 이상 슬플 이유가 없죠. 더 이상 괴로울 수가 없습니다. 기쁨이 샘솟듯이 솟아오르게 되고 마음속에 터져오르는 감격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절망이 변하여 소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을 온전히 만난 사람, 주님을 내 삶의 중심에서 온전히 체험하고 만난 사람은 모든 슬픔이 변하여 기쁨으로 바꿔지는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슬픔도 주님을 만난 그 기쁨, 주님을 만난 그 감격을 덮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의 어떤 절망도 진정으로 그를 절망할 수가 없습니다. 절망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다는 사실, 주님을 온전히 만난 사람은 여러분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다. 여러분에게 어떤 것도 여러분의 기쁨을 덮을 것이 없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슬픈 마음으로 나왔을지라도 주님을 만나는 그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온전히 여러분들 삶 중심에 오심으로 여러분의 슬픔이 다 물러가고 기쁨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은 두려움이 변하여 평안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 제자들이 두려움과 공포에 빠져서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두려움에 잠겨있던 제자들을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자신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계속해서 요한복음 16장 33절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 이것은 빼앗을 자가 할 자가 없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정말 자리 잡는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을 몰아내고 여러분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마음속에 염려가 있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어떤 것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마귀를 이기며 육을 이기며 죄를 이기며 승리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영생을 얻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은 다 구원받습니다. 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사실. 우리가 세상에 어떤 것을 가지고도 구원 얻을 수 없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구원의 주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생에 주시는 축복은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영생을 빼앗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세상의 어떤 힘도 그 영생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마귀도 택한 백성, 구원받은 백성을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은 또한 복음의 증인이 됩니다. 요한복음 20장 18절 우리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아멘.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했던 첫 번째 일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고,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만났다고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됐습니다. 더 이상 슬픔과 고통과 절망의 자리에 앉아 있지 않습니다. 그는 벅차오르는 기쁨과 감격으로 일어나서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내가 주님을 만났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고백하고 그들에게 주님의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모두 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24장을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라고 하는 시골로 가다가 그들이 길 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야기하고 내려가고 있는 가운데 어떤 사람이 그들과 동행했지만 그가 예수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길에서 계속 같이 여행하는 가운데 그들이 가려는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그 사람에게 말합니다. 우리와 같이 들어가서 같이 유숙합시다. 강권해서 그 사람을 데리고 함께 그 유숙할 집에 들어가서 식사 나눌 때 그 사람이 떡을 떼어서 두 제자에게 나눠줬습니다. 두 제자가 그 떡을 입에 넣는 순간, 그 떡을 먹는 순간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지금까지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과 동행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의 떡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도 성만자식을 통해서 생명의 떡을 먹고 또 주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그 은혜를 우리가 상징하는 포도주를 마시면서 여러분의 영의 눈이 열려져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되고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들이 체험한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그들 눈에 보이지 아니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부활의 몸을 가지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 제자는 그 시간으로 바로 즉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예수를 만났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그가 떼어주는 떡을 우리가 먹었다라고 하는 증거를 했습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은 다 주님의 증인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이 땅에 계시면서 천국에 대한 복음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보는 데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하신 말씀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라고 말합니다. 이 명령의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명령을 받은 제자들은 즉시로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요한을 비롯해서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 뿐만 아니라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 더 나아가 오늘날 이 땅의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예수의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 세례받은 지 얼마 안 된 사람, 주님을 찾아와 예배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 마음속에 자기도 모르게 예수를 전해야 되겠다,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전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거룩한 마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주신 아주 아주 근본적이고도 아주 그냥 뭐 본능적인 그러한 사명입니다. 복음 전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능적인 사명이다. 교회의 사명이 복음 전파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교회가 건물을 크게 짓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의 어떤 권력과 어떤 그 힘을 겨루고 또 권력을 갖고자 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 아니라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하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항상 이 사명에 깨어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어떻게 하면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예수를 전할까? 내 이웃과 내 친구들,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할까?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명에 여러분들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부활하셔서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오늘 시간 이 자리에 우리는 무엇을 찾을까? 누구를 찾을까? 예수를 찾아야 됩니다. 세상의 어떤 물질이나 권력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그 예수는 무덤에 묻히신 예수가 아니라 무덤에서 부활하신 살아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추구하고 만나고 주님을 모시고 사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오늘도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일생 동안 우리와 동행하고 우리의 모든 일마다 때마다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천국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시라는 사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담대하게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절 아침 주님의 부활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고 주님의 부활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믿게 하시고 부활의 증인으로서 다시 한번 사명감을 가지고 주님의 증인으로서 사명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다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슬픔과 고통과 괴로움과 절망 가운데 주의 전에 나왔을지라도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모든 슬픔을 몰아내고 절망을 다 몰아내고 기쁨과 소망으로 넘치며 또한 주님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